자, 나의 모국어는 침묵. 모국어가 뭐냐면 원래 엄마 무릎에서 엄마 옆에서 듣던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말이 되겠지, 그지? 이거는 지금 보니까 딱 보기에도 수필일 거야, 수필. 왜냐하면 인식과 깨달음, 성찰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 보니까 수필에 해당돼. 수필이 뭔지 알지? 수필은 고백적이고 체험적이고 교훈적인 건데 여기는 고백적인 거는 있고요. 교훈이라면 성찰. 성찰이 뭐야? 살펴서 반성하고 하는 것을 성찰이라고 해. 그다음에 독특한 건 역설적 표현이 나오고 있다는 점이야. 자, 그럼 본문 한번 볼까? 처음에 이렇게 시작해. 한국을 떠나 미국 애리조나주 투손시의 인디언 축제에 참가했을 때의 일이다. 그러니까 인디언 축제에 참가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쓰고 있는 수필이야. 알겠지? 인디언 천막 안에서 인디언 노인들과 흥미있는 대화를 주고받으리라. 그럼 이게 지금 따옴표는 없지만 이거는 마음속으로 기대한 거지. 밑에 나왔네, 그지? 기대했던 나는 나. 수필은 주인공이 나야. 알았어? 내가 경험했고 체험했던 것을 쓰는데 지금 보니까 경험했던 걸 내가 혼자서 지금 떠들고 있잖아. 고백하고 있는 거지. 나는 아주 뜻밖의 일을 경험했다. 뜻밖의 일. 예상 못했고 기대했던 거에 정반대일 경우가 많겠지, 그지? 알았니? 왜냐하면 가가지고 인디언 노인들하고 재밌게 얘기해야지. 그리고 가봤더니 아무도 상대해주지 않았어. 그러니까 아주 뜻밖의 일이지, 그지? 천막 안으로 들어가 그들과 마주 앉자 나는 내 소개를 하기 시작했다. 이런 걸 이제 서사라고 하는 거야. 사건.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야? 자기소개. 나는 글을 쓰는 작가이며 직업이 작가고 인디언 세계에 무척 관심이 많고 잘 부탁합니다 라는 말까지 잊지 않았어. 인디언들의 철학과 역사를 많이 알고 있다는 스스로 자부심이지 부심 있다는 것도 넌지시 겉으로 확 드러낸 게 아니라 슬쩍, 알았니? 가만히 내비쳤다. 그만큼 나는 인디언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많은 걸 알고 있다고 얘기한 거야. 그런데 그들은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 원래 기대는 뭐야? 반응이 보이면 대화해야지. 노인들하고 흥미로운 대화를 해야지. 그런데 아무 반응이 없는 거야. 뜻밖의 일이야, 그게. 다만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묵묵히 앉아 있을 뿐이었다. 천막 안이 어슴푸레해서 그들의 시선이 나를 향하고 있는 건지 허공을 바르고 있는 건지 뭐뭐한 건지 뭐뭐한 건지 알 수가 없어. 어? 그러니까 들어가서 기대한 건 흥미롭게 대화하고 서로 관심을 갖고 쳐다보고 막 이러고 싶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어. 게다가 어슴푸레 해가지고 나를 쳐다보는 거야, 마는 거야. 뭐 이런 상황이 됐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천막마다 그런 식이었다. 이 천막, 저 천막 막 들어갔던 것 같아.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는 거지. 그런 식이라는 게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는 거야. 아마도 그들이 나를 불청객, 불청객이 뭐지? 초청하지 않았는데 온 손님, 이런 뜻이야. 불청객으로 여기는 모양이라고 생각했다. 축제에 참석한 잘난 체하는 이방인, 이방인은 자기 여기 봐봐. 우리나라 안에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을 이방인, 우리 마을 사람이 아니라 다른 마을 사람을 이방인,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방인의 침입을 부정 타는 일로 여길 법도 했다. 아마 그랬을 거야 라고 본인이 추측한 거야. 인디언이 그렇게 말한 게 아니야. 알겠지? 결국 별다른 대화도 나누지 못한 채 천막마다 구부리고 들어가느라고 허리만 뻐근했어. 그러면 허리가 뻐근했다는 얘기는 천막을 여러 개 들어갔다는 얘기지. 그런데 매번 반응은 그런 식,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는 거야. 자, 그 다음. 훗날에야 나는 그것이 인디언 부족들의 전통인 걸 알았어. 그때는 몰랐고 지금 알았다는 거지. 누군가를 만나면 그들은 대화를 시작하기 전에 그렇게 한동안 침묵으로 상대방을 느끼는 것이다. 그러니까 나쁜 감정이 아니었네. 인디언의 전통이 뭐야? 낯선 사람이 오면 대화보다 먼저 그 사람에 대해서 느끼는 거야. 알았어. 말 안 하고. 자, 자기 앞에 있는 존재를 가장 잘 느끼는 방법은 말이 아니고 침묵을 통한 것임을 그들은 깨달았다. 그럼 밑줄 쳐야 돼. 말을 통한 것이 아니라 침묵을 통한 것임을, 거기까지. 이런 걸 역설이라고. 야, 생각해봐. 말 안 하고 어떻게 존재를 느낄 수 있어? 그런데 인디언들은 저렇게 말 안 하고 침묵으로 느끼잖아. 말도 안 돼? 되죠. 이런 걸 역설이라고 하는 거야. 겉으로 보면 말이 안 되는데 해석하면 말이 되는 거. 역설. 알겠지? 응? 자, 그 다음 그 후 미국에서 돌아온 나는 누군가를 만날 때마다 인디언 흉내, 느끼는 거, 내고는 했다. 상대방의 존재를 느낀답시고 입을 다물고 5분이고 10분이고 앉아 있었다. 가만히 있는 거야. 이 사람이 과연 뭘까 하면서 그 결과 아주 괴팍하고 거만한 사람이라는 평을 듣게 됐어. 왜냐하면 그건 인디안 방식이잖아. 우리는 이해하지 못하는 거잖아. 그리고 저 사람 왜 그러지? 이상하게 생각한 거야. 알았지? 침묵은 흉내가 아니라 존재의 평화로움에서 저절로 나오는 것임을 미처 몰랐다. 그러니까 자기가 겉으로만 침묵하는 거 흉내낸 거지 실제로는 그런 상황이 되고 그런 어떤 분위기에서 가능한 거다. 나는 그냥 그들이 침묵하고 있는 것만 흉내냈지 그들이 하는 진짜 본질에는 다가가지 못했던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주 괴팍하고 거만한 사람이라고 나를 평가한 거지. 자, 그 다음에 어쨌거나 인디언들과 만남은 내게 새로운 경험이었다. 그들은 땅을 사랑하고 벌레들이 날개치는 소리를 사랑하고 한겨울 들소의 코에서 나오는 덧없는 입김을 사랑했다. 덧없다? 이거는 쓸모없다, 헛되다 그런 거야. 자, 봐봐. 한겨울 들소의 코에서 입김이 푹푹 나와. 뭐 별로 쓸데가 없긴 하죠. 근데도 이 사람들은, 인디안들은 그것마저도 사랑했단 말이야. 세상의 모든 걸 다 사랑했다는 얘기겠지, 그지? 그 세계에 이끌린 나머지 나는 미국에 갈 때마다 자주 그들이 모여 사는 곳을 기웃거리게 됐어. 그러니까 이 필자, 작가는 말이야, 그게 굉장히 소중하다는 걸 인디안처럼 느끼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가는 거지. 나 역시 머리를 닦고 인디언 팔찌라고 다녔다. 자, 몇 번의 여행을 인디언들과 함께 하면서 나는 그들에게 두 개의 인디언식 이름을 얻었어. 뭔데? 인디언 이름은 그 사람의 특징과 관련돼서 이름 지어주는 거야. 어? 예를 들면 콧구멍이 크다 그러면 코 큰 놈 이런 식으로. 알았지? 별명은 아니고. 그 중에 하나가 너무 많이 말해. <laughs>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인디언들한테 소통하느라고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인디언들이 글쓴이 필자한테 저 사람의 특징은 말이 많아. 그래서 이름을 너무 많이 말해라고 인디언식으로 지어준 거야. 내가 뭘 얼마나 떠들었기에 그런 식으로 나를 부르는가 따지고 싶었지만 따지지 않았다는 얘기지. 그랬다가 너무 많이 따져 이런 이름을 또 얻게 될까봐 그럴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귀엽다. 알았니? 그렇다. 이거 봐봐. 뭐가 그래? 자기가 다 얘기한, 자, 자기가 다 해설하고 있는 거야. 그렇다. 고백하지만 나는 그들의 침묵에는 턱없이 모자랐고, 그러니까 그들이 침묵하는 걸 흉내냈잖아. 근데 그냥 겉모습만 흉내낸 거잖아. 본질에는 다가가지 못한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이상한 사람이 된 거야. 그들의 말에는 더없이 넘쳐났다. 나는 이 생에서 쓸데없는 말을 너무 많이 하며 살고 있지는 않은가라고 반성하고 있어. 이게 성찰이야. 아까 역설이 침묵을 통해 소통하는 거고, 요거는 글쓴이가 인디언들과의 경험을 통해서 얻게 된 스스로의 반성이란 말이야. 성찰. 알겠지? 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하자. 라코타족 인디언인 서 있는 곰은 말한다. 인디언이야, 인디언. 알았니? 라코타 부족은 뭐 인디언 부족의 이름이고, 인디언 중에 이름이 인디언식으로 서 있는 곰 말한다. 뭐라 그러냐면 침묵은 라코타족에게 의미 깊은 것이었다. 라코타족은 대화를 시작할 때 먼저 침묵하는 것을 진정한 예의로 알고 있다. 그러니까 천막에 그때 들어갔을 때 다 침묵하고 있었던 건 정말 예의 바른 행동이었다는 거지. 그지? 어? 말 이전에 침묵이 먼저라는 것을 알았던 것이다. 슬픈 일이 닥쳤거나 누가 병에 걸렸거나 또는 누가 죽었을 때 나의 부족은 먼저 침묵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 그럼 이 사람들의 침묵은 어떤 그 슬픈 일 혹은 어려운 일, 아니면 존중해야 되는 상대방 이런 거 하기 전에 반드시 거쳐가는 과정이야. 침묵하는 거. 어떤 불행 속에서도 침묵하는 마음을 잃지 않았다. 마지막, 인디언들은 여러 부족을 이루고 있고 부족마다 언어도 매우 다르다. 그래서 나는 인디언을 만나면 그들의 부족 언어를 묻곤 한다. 한 번이 아니야. 여러 번 묻곤. 당신의 모국어는 무엇입니까? 그러면 그들은 이렇게 대답하곤 한다. 우리의 모국어는 침묵입니다. 괄호 맨 마지막에 묶어봐. 이게 바로 확실한 역설적 표현이지. 모국어는 말인데 말하지 않는 침묵이 모국어래. 그러니까 역설법이지. 그런데 인디언들은 모국어, 즉 어머니한테 배운 그 말, 그 말에서 제일 첫 번째는 침묵부터 배웠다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침묵은 인디언들에게는 아주 소중한 대화 소통 방법이겠지. 모든 일을 하기 전에 침묵하는 거야. 그래서 상대방에 대한 예의도 지키고 상대방을 느끼는 거란 말이야. 느끼는 거. 자, 아까도 얘기했는데 이 수필은 고백적이고 성찰적이고 역설적이지. 이제 이해됐지, 그지? 진정한 침묵의 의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이 수필의 주제가 뭐야? 그러면 진정한 침묵의 의미를 얘기하고 있다. 그리고 이 수필 다 읽어보니까 첫 번째, 체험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인디안 부족에 대한 체험. 그 다음에 고백하고 있다. 독백하고 있다고 이제 혼자서 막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보니까 마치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친근감 있는 어투나 어조, 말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고 내용은 자신이 반성하고 깨달은 걸 얘기하고 있는 거야. 맨 마지막 줄에 역설적 표현이 나타나는데 인디언한테 침묵은 어떤 의미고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지를 마지막으로 인상 깊게 강조하면서 끝난 거야. 알겠지? 이게 인디언식의 모국어는 침묵이라는 걸 말하고 싶은 거지. 다시 한번 얘기해 보면 뭐냐면 글쓴이는 인디언을 만나기 전에 기대하고 있었어. 흥미로운 대화를 하려고. 그런데 인디언들은 아무 반응이 없었어. 그래서 처음엔 추측했는데 나중에 알게 된 게 뭐냐면 이렇게 말하기 전에 낯선 사람 상대방을 만나서 먼저 하는 과정이 침묵이었다는 거. 그게 인디언 부족의 전통이라는 걸 알게 된 거야, 나중에. 알겠지? 어? 그래서 글쓴이는 그 인디언의 침묵의 의미를 알게 된 다음에 흉내냈단 말이야. 겉으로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 필자를, 지은이를 말하기를 이상해, 거만해, 괴팍해 이런 평가를 듣게 된 거야. 알겠지? 결국 마지막에 이 필자가 깨달은 것은 침묵은 흉내내서 되는 게 아니고요. 그 존재에 대한 평화로움, 즉 그때의 분위기, 그때의 진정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어. 진정한 침묵의 의미를 깨닫게 된 거야. 이게 당신의 인디언의 모국어는, 아, 나의 모국어는 침묵이라는 수필의 내용이야. 알겠지?